돼지고기입니다. 전지. 냉동이라 해동시키고 양파를 썰어줍니다. 당근 조금 썰어줍니다. 물 일 점 오 리터 끓여주고 고기를 넣어줍니다. 다진 마늘 한 스푼, 사골분말 한 스푼, 소금 한 스푼, 미원 한 스푼. 이게 맞나? 국수는 중면을 씁니다. 백 그램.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. 썰어보니 덜 익었습니다. 핏물이 주르륵. 다시 살짝 익혀줍니다. 면은 다 삶아졌고 고기를 얹어봅니다. 부추 조금, 국물을 부어줍니다. 맛을 보니 약간 심심하여 새우젓과 다대기를 넣었습니다. 음, 늘 해먹던 맛 같은데 익숙한 맛입니다. 이것이 제주 고기국수일까요? 제주도에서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내가 늘 해먹던 돼지탕면하고 만드는 법이 비슷하네요. 잘 먹었습니다.